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 후기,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하이얼 아쿠아 120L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과 다양한 모드로 실용적입니다. 공간을 적게 차지하고 김치를 맛있게 숙성해주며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사용이 편리해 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4위입니다. LG 디오스 김치톡톡 냉장고는 깔끔한 디자인과 저렴한 가격으로 가족에 적합합니다. 설치 서비스도 친절하고 빠릅니다. 김치 보관에 최적화된 기능으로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3위입니다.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128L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아담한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효율적이고 소음이 적어 만족스럽게 사용 중입니다. 김치 맛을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해줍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뚜껑형 김치냉장고 126L는 설치부터 성능까지 뛰어나고 김치 맛 보존에 탁월해요. 공간 활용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김치 애호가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24년 생산 딤채 소형 냉장고는 넉넉한 120L 용량으로 다양한 식품을 저장하기에 훌륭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만족스럽습니다.